자, 오늘 또 어떤 소식부터 살펴주시겠습니까?
예, 계속해서 뭐 지금 최대 관심사죠. 그 MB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소환 조사 관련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예.
100억 원대 뇌물수수와 횡령, 배임 등 20여 개의 혐의를 받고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새벽 6시 25분쯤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를 마치고 귀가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어제 9시, 어제 오전이죠. 9시 30분이 좀 되기 전에 검찰청에 도착을 했고 밤 12시가 되기 전까지 14시간 40분 동안 조사를 받았고요.
예.
이후에 6시간 30분에 걸쳐서 검찰이 작성한 신문조서를 검토한 뒤에 21시간 만에 검찰청사를 떠났습니다.
예.
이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약간 비슷한 그 시간대죠.
시간을 맞춘 건 아니겠죠?
네, 그걸 일부러 뭐 맞춘 건 아니겠지만, 글쎄요, 조사를 하다 보면 그리고 약간 시간을 일부러 좀 끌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조서 검토를 아주 꼼꼼하게 예, 하셨다는 얘기를.
아, 그러니까 작성된 조서를 이제 조사 대상인 이명박 전 대통령이 들여다보고 네, 동의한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시간이 대략 한 6시간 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보통은 이제 뭐 현장에 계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렇게까지 오래 걸릴 그런 작업은 아닌데, 그 뭐 이전 대통령께서 아주 너무 꼼꼼하게 그거를 하나하나 검토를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워낙에.
그분은 꼼꼼한 분이기 때문에, 예. 예. 또 그리고 앞으로 재판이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재판 과정에서 이제 흠결을 남기지 말아야겠다 해서 조서를 아주 꼼꼼하게 확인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나올 때 보니까 뭐 표정도 뭐 어느 정도 좀 여유도 있고 생각보다 얼굴 좀 이렇게 형색이 좀 좋지 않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굉장히 뭐 번들번들 하시더라고요.
아이, 전직 대통령까지 지낸 분이 예?
<laughs>
이 표정 관리를 안 하고 나왔겠습니까? 뭐 침통한 표정, 눈물을 흘리고 나온다?
뭐
이것 자체도 사실은 쇼인데 예, 밝은 모습으로 나왔다는 건 애써 의연한 척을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laughs> 네. 하여튼 꼼꼼하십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제 예상대로요. 꼼꼼한 분답게 이제 모든 혐의는 다 부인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 검찰 조사에 앞서서 이제 포토라인에 섰을 때는 심정이 참 참담하고 국민께 죄송하다고 했는데 검찰 조사에서 이제 본 게임에 들어가서는 이제 모든 혐의를 아주 전면 부인한 상황이죠.
예.
다스와 도곡동 땅 차명재산 관련해서는 나와 무관하다. 내 소유가 아니고 경영 등에 개입한 바 없다라는 취지로 진술을 했고요.
예.
일부 혐의에 대해서는 나는 전혀 모르는 일이고 만약에 설령 그런 일이 만에 하나 있었다 하더라도 이건 내가 모르는 사이 실무선에서 일어난 일일 것이다 라고 이제 책임을 좀 떠넘기는 듯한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아. 아이고, 참 MB 이제 구말리 같은 소송의 그런 과정을 겪게 되겠군요.
그렇죠. 예, 뭐 꼼꼼한 분이시긴 한데 검찰 조사 과정에서 좀 당황한 기색도 보이셨다고 예, 어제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을 텐데 검찰이 뭐 준비를 좀 많이 했다.
예. 예.
이런 멘트를 하면서 예.
아니 이것까지 뭐 이런 반응도 있었다고 하죠.
예, 이것까지 알고 있을 줄이야. 뭐 이런 반응이었겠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나름대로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이분이 좀 당황하면 나오는 버릇.
네.
기침을 좀 자주 하셨다.
기침과 함께 혀가 입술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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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되는 게 있죠. 예, <laughs> 이렇게 마른 입술을 이렇게 적시는 기침을 자주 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관심이 이제 구속 여부가 되겠죠.
예. 근데 어제 우리 삼변 시대에 나왔던 세 명의 변호사는 또 한 분은 이제 전직 판사신데
네, 예, 예,
한결같이 뭐 영장 청구 뭐 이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하고 당연히 이 영장은 집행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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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 그게 법조계 일반적인 의견이고요.
네.
견해고, 이제 보면 워낙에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이제 뭐 한두 푼짜리 지금 혐의가 걸려 있는 게 아니라 정말 큰 액수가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그야말로 조족지혈 아니겠습니까?
예,
앞으로 뭐 해외 자원 관련한 그런 해외로 돈을 그 말하자면은 국고가 이렇게 국부가 이제 유출이 됐는데 그 국부를 가로챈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예, 네, 예. 그 중심에 대통령이 있었다라는 의혹이 상당히 크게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한번 자세히 따져보게 되면은 지금 100억은 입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거의 소액이다.
예, 예, 예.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의 공과금 수준의 돈이다.
<laughs> 수수료 정도의.
100억은. 예. 예, MB에게 있어서는 뭐 공과금 정도, 바닥에 떨어진 10원짜리 동전 이런 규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뭐 검찰 수사를 통해서 또 법원 판단을 통해서 규명되겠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아마 이번 주 중에는 구속영장 청구 여부가 결정이 되고 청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예.
이제 다만 구치소에 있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변수라면 변수인데요.
네.
왜냐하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3월 31일에 구속됐고 계속 그 이후로 구속 수감 중인데 여기에 이제 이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되면 전직 대통령 두 명이 동시에 구치소에 수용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면 검찰 쪽에서 좀 그림이 좋지 않으니까 라는, 물론 이제 그런 분석이 있는데 물론 근데 전례가 있습니다.
<laughs> 왜 그림이 안 좋아요? <laughs> 잘못했으면 감옥 가야지. 어? <laughs> 예.
이전에 뭐 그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이 1995년에 한 달 차로 95년 11월 12월에 차례로 거의 동시에 구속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잘못이 없다면은 감옥 가면 안 되죠. 근데 잘못이 있어서 감옥을 갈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럼 가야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예. 아니, 법치주의의 기본 아닙니까? 법 앞에 모든 이들이 다 평등하다는 건데 왜 검찰이 그런 걱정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이제까지는 이제 그런 너무나 당연한 그런 철칙들이 잘 지켜지지 않았던 선례를 저희가 봐왔기 때문에 이런 뭐 우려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MB 관련한 소식이 또 있어요.
네, 이런 와중에 검찰이 <clears throat> 김윤옥 여사에게 14억 5천만 원 상당의 거액의 뇌물이 전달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예. 오.
예, 검찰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위 이상주 변호사, 삼성전자 전무로 재직 중이죠. 이상주 씨 조사 과정에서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에 받은 금품 가운데 일부를 김윤옥 여사에게 전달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고 SBS가 보도했습니다.
예, 예.
당초 이팔성 회장이 이 전 대통령에게 전달한 것으로 의심되는 돈의 액수는 모두 22억 5천만 원인데 앞서 검찰은 이 회장이 이상득 전 의원에게 8억 원, 이 전 대통령 사위 이상주 씨에게 14억 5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기록한 이팔성 전 회장의 메모를 발견한 바 있습니다.
예.
이상주 씨는 당초 검찰 조사에서 8억 원을 이 전 회장에게 받아서 이상득 전 의원에게 전달한 사실만 인정을 했는데 14억 5천만 원은 원래 이제 모른다.
예.
나는 모르는 돈이다라고 얘기를 해왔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난 11일에 이상주 씨가 14억 5천만 원 상당액을 김윤옥 여사에게 전달했다라고 말을 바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예.
이렇게 사위가 자백을 한 셈이에요. 장모님이 <laughs> 예, 받았다.
<laughs> 뇌물을 받으셨다. 예, 예.
예, 그래서 좀 상황이 좀 달라졌는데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전 대통령이 직접 돈을 받은 사실을 알고 있거나 아니면 실제 돈을 전달받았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14억이라고 하셨나요?
예, 14억 5천만 원이.
예, 뇌물수수 금액이 1억 원 이상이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이 적용되는데 징역 10년 이상부터는 최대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예,
뭐 당연히 구속수사 사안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김윤옥 씨도 만약 돈 받은 게 사실이라면 뇌물이 맞다면 가셔야지.
예, 예. 진술이 나왔기 때문에요. 이제 검찰 수사를 당연히 피할 수 없게 된 상황이고요.
예. 예.
만약에 이제 김 여사에 대한 그 직접 김윤옥 씨에 대한 그 직접 조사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 전 대통령 부인, 아들, 조카, 사위까지 이 전 대통령 일가 전체가 사법 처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아니, 대통령이 되면은 또 그 영부인이란 표현 요즘 안 씁니다만은 대통령 부인은 다 그 밥도 공짜로 나오고, 뭐 이런저런 또 저기 그 업무 수행비도 다
예. <laughs> 예. 예.
국가에서 대줄 텐데 왜 돈이 필요할지, 왜 돈이 필요한지 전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분이 원래 또 비즈니스에 대한 어떤 그런 욕심이 있으셨던지 뭐 이렇게 한식 사업도 하신다고 해서 거하게 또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아이고, 예, 이건 법 앞에는 만인이 평등합니다. 이제 이 점, 이 원칙은 모든 고려, 모든 판단에 우선하는 것임을 분명히 국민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 한번 살펴볼까요?
예, 이 MB 수사 관련해서 요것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이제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청와대가 오늘 오전에 입장을 내놨는데요. 이거는 뭐 이 수사 관련해서 검찰 수사 관련해서는 청와대가 개입할 여지도 없고 개입하지 않겠다는 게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은 이건 뭐 당연한 얘기죠.
예.
이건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나서 이 전 대통령 수사에 대한 입장을 묻는 그 질문에 검찰 자체 판단과 수사 결과에 맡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
정의용 실장이 오늘 귀국을 했습니다. 방북과 방미 결과 공유를 위해서 러시아를 방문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오늘 오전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했는데요.
아이고, 숨가쁜 일정이었네요.
예,
중국 갔다, 일본 갔다, 러시아까지.
맞습니다. 지난 13일에 중국을 떠나서 러시아에 방문했던 정 실장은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을 만나서 이제 뭐 푸틴은 일정 때문에 만나지 못했다고 하고요.
네.
한 번 더 문제 해결을 위한 러시아의 협조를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네.
정 실장이 러시아 방문을 끝으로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 회담 추진했다는 이른바 특사 외교도 마무리가 됐는데요.
예.
이제 그러면 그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후에 방중 방러 결과 보고를 받고 곧바로 남북 정상회담 준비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예.
이제 준비위원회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먼저 이제 남북 정상 간 핫라인 구축에 좀 나설 예정이고 정상회담 준비를 위해서 고위급 회담을 개최를 언제 할 것이냐, 그리고 또 의제는 뭘로 할 것이냐, 이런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준비 인선이나 조직도 일정은 오늘 오후에 발표를 한다고 하고요.
예.
일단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을 위원장으로 해서 통일외교안보부처 중심으로 꾸려진다는 계획을 갖고 있네요.
예. 예. 뭐, 잘 나가다가, 렉스 틸러슨 미국 국무장관이 트위터로 해임되고 나서, 미국이 이 북미 정상회담 때, 어떻게 나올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예. 예. 예.
예.
오히려 지금 새로 수장에 오른 분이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오히려 좀 호흡이 좀 잘 맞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미국 측에서도 이제 실제 업무를 담당하는 분들이 오히려 좀 이제 더 가속화되지 않겠느냐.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의 마음이 중요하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 계속해서 트럼프는 쇼맨십이 또 강한 인물이고요.
예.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또 뭐 하여튼 트럼프의 뜻에 부합하지 않은 그런 발언을 한다든지 행동을 하면 또 트위터로 해고되겠죠.
예. You fire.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 이번에 그 더불어민주당 충남지사 후보가 되려고 했는데 사퇴했어요.
예. 결국 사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이 결국 충남지사 예비 후보를 사퇴했는데요. 박수현 전 대변인은 자신에게 제기된 불륜 의혹 등이 당 최고위원 회의에서 모두 소명됐다고 전제를 한 뒤에 예비 후보직에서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박 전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성폭행 의혹이 불거진 다음 날 안희정의 친구로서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바로 사퇴를 하려고 했는데 하지만 자신을 향한 악의적인 의혹이 제기돼서 의혹을 덮어쓴 채로 이대로는 사퇴를 할 수 없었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예.
이제 일단 사퇴는 하지만 자신을 상대로 제기된 여러 가지 이제 좀 좋지 않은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불륜 의혹 등에 대해서는 진실 여부를 끝까지 가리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예. 아, 이 추문 하나 때문에 아주 박수현 전 대변인, 예. 뭐 가장 강력한 지지율을 받았던 그런 당내 후보였는데 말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 더불어민주당 그 당 입장도요.
예.
박 전 대변인의 그 소명은 또 충분히 수용을 했는데 그래도 <laughs> 뭐 안희정의 친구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던 어떤 이런 이전 전력도 있고 해서 지방선거를 좀 많이 지금 신경 써야 될 타이밍 아닙니까?
네. 그 후보직 사퇴하니까 수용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판단으로 자진 사퇴를 권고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예, 예. 예. 안희정 전 지사의 그 미투 폭로. 안희정 전 지사에 대한 미투 폭로 이후에 2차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박수현 전 대변인의 사퇴의 어떤 시발점이 됐던 사건일 수도 있는데요.
예, 예.
안희정 전 충남지사로부터 수차례 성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두 번째 피해자가 어제 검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예. 예, 예.
고소장에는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과 간음, 강제추행 등 모두 세 가지 혐의가 적시가 됐는데요.
예, 예.
2015년 말부터 2017년까지 7차례 성폭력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편 안 전 지사 측은 안 전 지사가 성관계는 뭐 인정을 한다 하면서도 강제성은 없었다라는 걸로 기억을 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반응이었겠죠. 그리고 이제 그 나름대로 그게 있지 않습니까?
예.
이분이 좀 당황하면 나오는 버릇, 기침을 좀 자주 하셨다.
네. 기침과 함께 예, 혀가 입술을.
네, 이렇게 되는 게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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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이렇게 마른 입술을 이렇게 적시는 기침을 자주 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관심이 이제 구속 여부가 되겠죠.
예. 근데 어제 우리 삼변 시대에 나왔던 세 명의 변호사는 또 한 분은 이제 전직 판사신데
네, 예, 예,
한결같이 뭐 영장 청구 뭐 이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하고 당연히 이 영장은 집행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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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 그게 법조계 일반적인 의견이고요.
네.
견해고 이제 보면 워낙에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이제 뭐 한두 푼짜리 지금 혐의가 걸려 있는 게 아니라 정말 큰 액수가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그야말로 조족지혈 아니겠습니까?
예.
앞으로 뭐 해외 자원 관련한 그런 해외로 돈을 그 말하자면은 국고가 이렇게 국부가 윤 대통령이 들여다보고 네, 동의한다.
예. 네. 그렇죠. 예.
그 시간이 대략 한 6시간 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보통은 이제 뭐 현장에 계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렇게까지 오래 걸릴 그런 작업은 아닌데 그 뭐 이전 대통령께서 아주 너무 꼼꼼하게 그거를 하나하나 검토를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예.
그분은 꼼꼼한 분이기 때문에 예.
예, 워낙에.
예. 또 그리고 앞으로 재판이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재판 과정에서 이제 흠결을 남기지 말아야겠다 해서 조서를 아주 꼼꼼하게 확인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나올 때 보니까 뭐 표정도 뭐 어느 정도 좀 여유도 있고 생각보다 얼굴 좀 이렇게 형색이 좀 좋지 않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굉장히 뭐 번들번들 하시더라고요.
아이, 전직 대통령까지 지낸 분이 예?
<laughs>
이 표정 관리를 안 하고 나왔겠습니까? 뭐 침통한 표정, 눈물을 흘리고 나온다.
뭐
이것 자체도 사실은 쇼인데 예, 밝은 모습으로 나왔다는 건 애써 의연한 척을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laughs> 네. 하여튼 꼼꼼하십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제 예상대로요. 꼼꼼한 분답게 이제 모든 혐의는 다 부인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 검찰 조사에 앞서서 이제 포토라인에 섰을 때는 심정이 참 참담하고 국민께 죄송하다고 했는데 검찰 조사에서 이제 본 게임에 들어가서는 이제 모든 혐의를 아주 전면 부인한 상황이죠.
예.
다스와 도곡동 땅 차명재산 관련해서는 나와 무관하다. 내 소유가 아니고 경영 등에 개입한 바 없다라는 취지로 진술을 했고요.
예.
일부 혐의에 대해서는 나는 전혀 모르는 일이고 만약에 설령 그런 일이 만에 하나 있었다 하더라도 이건 내가 모르는 사이 실무선에서 일어난 일일 것이다 라고 이제 책임을 좀 떠넘기는 듯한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아. 아이고, 참 MB 이제 구말리 같은 소송의 그런 과정을 겪게 되겠군요.
그렇죠. 예, 뭐 꼼꼼한 분이시긴 한데 검찰 조사 과정에서 좀 당황한 기색도 보이셨다고 예, 어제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을 텐데 검찰이 뭐 준비를 좀 많이 했다 이런 멘트를 하면서 예, 예, 이것까지 알고 있을 줄이야.
예. 예. 아니 이것까지 뭐 이런 반응도 있었다고 하죠.
뭐 이런.
예. 자, 오늘 또 어떤 소식부터 살펴주시겠습니까?
예, 계속해서 뭐 지금 최대 관심사죠. 그 MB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소환 조사 관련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예.
100억 원대 뇌물수수와 횡령, 배임 등 20여 개의 혐의를 받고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새벽 6시 25분쯤 서울중앙지검에서 조사를 마치고 귀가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어제 9시, 어제 오전이죠. 9시 30분 좀 되기 전에 검찰청에 도착을 했고 밤 12시가 되기 전까지 14시간 40분 동안 조사를 받았고요.
예.
이후에 6시간 30분에 걸쳐서 검찰이 작성한 신문조서를 검토한 뒤에 21시간 만에 검찰청사를 떠났습니다.
예.
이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약간 비슷한 그 시간대죠.
시간을 맞춘 건 아니겠죠?
네, 그걸 일부러 뭐 맞춘 건 아니겠지만, 글쎄요, 조사를 하다 보면 그리고 약간 시간을 일부러 좀 끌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조서 검토를 아주 꼼꼼하게 예, 하셨다는 얘기를.
아, 그러니까 작성된 조서를 이제 조사 대상인 이명박 전 이제 유출이 됐는데 그 국부를 가로챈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 중심에 대통령이 있었다라는 의혹이 상당히 크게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한번 자세히 따져보게 되면은 지금 100억은 입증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거의 소액이다.
예. 예. 예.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의 공과금 수준의 돈이다.
<laughs> 수수료 정도의.
100억은. 예. 예, MB에게 있어서는 뭐 공과금 정도, 바닥에 떨어진 10원짜리 동전 이런 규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뭐 검찰 수사를 통해서 또 법원 판단을 통해서 규명되겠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아마 이번 주 중에는 구속영장 청구 여부가 결정이 되고 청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
예.
이제 다만 구치소에 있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변수라면 변수인데요.
네.
왜냐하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난 3월 31일에 구속됐고 계속 그 이후로 구속 수감 중인데 여기에 이제 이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되면 전직 대통령 두 명이 동시에 구치소에 수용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면 검찰 쪽에서 좀 그림이 좋지 않으니까.